안녕하십니까? 네, 여기 보면은 지금 노란 꽃이 이렇게 피고 있고요. 이렇게 동그랗고 길쭉한 콩꼬투리 모양의 열매가 맺히고 있습니다. 이 열매 모습이 팥이나 동부 열매를 닮았습니다. 이 식물은 콩과의 새팥이라고 합니다. 돌팥이라고도 하고요. 새동부라고도 합니다. 야생팥으로 재배하는 팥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. 덩굴식물입니다. 네, 이 꽃을 보면은 잎 겨드랑이에서 화경이 하나 나와가지고 그 끝에 두 개 내지 세 개의 노란 꽃이 핍니다. 네, 이것은 박주가리 잎이고요. 이게 새팥입니다. 이 열매가 동그란데요. 야생팥 중에는 이 열매가 평편하게 납작한 것이 있습니다. 그것을 여우팥이라고 합니다. 이 새팥은 식용과 약용할 수 있습니다. 꽃과 이 덜 익은 열매 포함 잎줄기를 말려서 차로 이용하고요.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. 익은 열매도 물에 오래 불려서 밥에 넣어 먹고요. 달이거나 가루내어 약재로 복용합니다. 한방에서 야편두, 산녹두, 돌팥이라 하고요. 맛은 달고 따뜻한 성질입니다. 이 새팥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요. 각종 성인병에 좋습니다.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 증진과 노화 방지에 좋고 항암작용이 있으며 몸속의 독소를 해독합니다. 각종 염증과 만성피로의 효능이 있고요. 소변을 잘 나오게 하며 부종을 내려주고 젖을 잘 나오게 해주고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이 새팥은 이 열매 포함 지상부 전체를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. 하루에 10 내지 20g을 달여서 복용하고요. 수시로 차로 끓여 먹으면 좋습니다. 오늘 새팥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